광목녀와 지장보살 자연스러운 흐름의 나레이션 버전. 옛날 어느 고요한 마을에 광목녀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마음은 맑고 선했지만 그녀에겐 깊이 걱정되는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그녀의 어머니였습니다. 광목녀의 어머니는 살아생전 살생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닭을 잡고 고기를 만들며 생명을 가볍게 다루는 습관이 오래도록 이어졌습니다. 광목녀는 조심스레 말하곤 했습니다.
어머니, 제발 생명을 그만 해치세요. 작은 벌레라도 고통이 있다 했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늘 웃으며 손을 내저었습니다.
세상 살려면 먹어야지. 목녀야, 괜한 걱정 말아라.
그렇게 시간이 흘러 어느 날 어머니는 갑작스러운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광목녀는 눈물로 어머니를 묻으며 한동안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한 가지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지금 어디 계실까? 혹시, 혹시 나쁜 곳에 떨어지진 않았을까?
밤마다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던 광목녀는 마침내 결심합니다. 자신이 가진 재산을 모두 팔아 스님과 사찰에 공양을 올리고 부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 제발 제 어머니의 처소를 알려주십시오.
그 간절함이 하늘을 울린 듯 어느 날 밤 광목녀에게 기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꿈이 아닌 듯 꿈 같은 세계에 서 있었는데 사방은 붉은 빛으로 물들어 있었고 어둠 속에서는 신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곳은 다름 아닌 지옥이었습니다. 광목녀는 두려움에 몸을 떨었지만 어디선가 들려오는 낯익은 목소리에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목녀야, 목녀야.
광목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불길 속에서 쇠사슬에 묶여 고통받는 여인의 모습, 바로 자신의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 왜 이런 곳에? 제가 어떻게 하면?
어머니는 눈물로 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살아생전에 생명을 해친 죄로 내가 이곳에 떨어졌구나. 목녀야, 내가 잘못했다.
광목녀는 절규하듯 울부짖었습니다.
도와주세요. 어머니를 구할 방법이 없습니까? 누구든 제발.
그 순간 어둠을 뚫고 찬란한 황금빛이 내려오더니 한 분의 보살이 광목녀 앞에 나타났습니다. 자비로운 눈빛, 굳건한 존재감. 그는 바로 지장보살이었습니다. 광목녀야, 너의 효심은 깊고 참되도다. 하지만 단지 울고 슬퍼하는 것만으로는 어머니를 구할 수 없다. 광목녀는 무릎을 꿇고 간절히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머니를 지옥에서 건져드릴 수 있도록 부디 가르쳐 주세요.
지장보살은 부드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모든 중생에게 보시하고 선한 일을 쌓아하라. 그리고 그 공덕을 네 어머니에게 회향하거라. 진실한 마음은 지옥도 막지 못한다. 광목녀는 깊이 절하며 대답했습니다.
예, 보살님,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남은 재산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고 절에 공양을 올리고 할 수 있는 모든 선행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매번 어머니를 위한 기도를 했습니다.
이 모든 공덕을 지옥에서 고통받는 제 어머니께 돌립니다. 부디 어머니가 밝은 곳으로 나아가기를.
그의 진심은 마을 사람들까지 감동시켰고 주변 사람들까지 함께 공덕을 쌓아 주었습니다. 어느 날 광목녀가 기도를 올리던 순간 부드러운 빛이 그녀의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부처님께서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광목녀야.
너의 깊은 정성과 큰 공덕으로 인해 네 어머니는 지옥에서 벗어나 새롭게 인간으로 태어났느니라.
광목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가 다시 태어나셨군요.
하지만 기쁨 속에서도 광목녀는 지옥에서 여전히 고통받는 다른 중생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이 지옥의 모든 존재가 누군가의 어머니이고 아버지일 텐데.
그녀는 하늘을 바라보며 마음 깊이 하나의 서원을 세웠습니다.
이 순간부터 지옥의 모든 중생이 모두 해탈할 때까지 저는 성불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존재가 밝은 길을 찾을 때까지 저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그 서원은 하늘과 땅을 울릴 만큼 컸고 부처님과 여러 보살들은 미소 지으며 그녀의 발원을 축복했습니다. 그리하여 광목녀는 훗날 지장보살의 전생으로 알려지고 그녀가 세운 서원은 오늘날까지 지옥 중생을 먼저 구제하겠다는 지장보살의 큰 본원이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의 끝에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한 사람의 효심이, 한 사람의 진심이 세상을 밝히는 큰 자비로 이어질 수 있음을. 오늘도 당신의 마음 속에 광목녀의 따뜻한 마음이 작은 불씨처럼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무 지장보살, 나무 지장보살, 나무 대원지장보살.